느끼기에 올해 2020년을 지나면서 코로나 전염병과 또 그 이후 세상에 우리 기독교의 이제 민낯이 드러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전광훈 목사나 일부 교회의 코로나 방역 수칙을 이제 거부하고 무조건적으로 교회 예배만 주장하는, 그러면서 이제 종교 탄압으로 이제 가져가는 그런 모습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안 그래도 한국 교회가 어려운데 더 큰 어려움으로 스스로 자초하여 빠져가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면에서 보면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골든타임도 이제 잃어버린 것은 아닌가, 이런 걱정도 많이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그게 굉장히 좀 안타까운데요. 조사를 해보면 한국 교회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과 정치적으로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에게는 지지를 받고 있는 반면에 젊은 층들과 진보적인 정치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는 신뢰를 잃고 그분들이 교회에서 버텨내기가 숨쉬기 힘들다 이렇게 표현할 만큼 굉장히 교회에서 힘든 갈등을 겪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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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런 부분들이 한국 교회의 골든타임을 놓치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네, 네,
복음은 좌우를 떠나서 모든 담들을 허물어뜨리고 화합하게 하고 세상의 갈등들조차 하나 되게 하고 또 회복시키는 그러한 촉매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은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한쪽의 성향만 가지고 상대방을 존중하지 못하는 이러한 교회들의 모습들 속에서 교회가 점점 스스로의 작은 집단으로 위축되고 있지 않나, 스스로 자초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음, 예, 네, 음,
또 정부의 코로나 대응에 대해서도 물론 불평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을 수 있고 희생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로 비춰졌으면 어땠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있어서 지금 이 시기가 골든타임을 놓치고 있지 않나 하는 염려가 됩니다.
음, 예, 네.